어, 우리 종종 비유적으로 어, 야, 사는 것이 전쟁이다, 뭐 그런 말 하잖아요. 그렇죠? 예. 왜 우리가 그렇게 말해요? 그만큼 삶의 현장이 치열하다는 거죠. 전쟁처럼. 꼭 총칼을 들고 싸워야 전쟁이 아니잖아요. 어, 무역 전쟁 같은 경우 보면 총칼 들고 싸우지는 않지만 그 나라와 나라가 얼마나 치열하게 싸웁니까? 그것 때문에 그 나라 백성들에게 아주 치명적인 어떤 그 위협을 주잖아요. 지금 미국과 중국 사이에 그 벌어지고 있는 미중 경제 문제도 사실은 전쟁이거든요. 이 경제 전쟁입니다. 그걸로 인해서 두 나라뿐만 아니라 세계 다른 나라까지도 지금 굉장히 영향을 받고 있잖아요. 또 요즘 우리가 이제 전 세계적으로 백신을 열심히 맞고 있는데 이 백신도요, 사실은요, 그 물밑에서는 치열한 전쟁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서로 먼저 충분한 그 백신의 양을 확보하기 위해서 그 물밑에서 얼마나 살벌하게 지금 서로 경쟁하고 서로 전쟁을 치르고 있는지 몰라요. 사실 우리나라는 꽤 그 세계적으로 보면은 막강한 경제력을 갖고 있는 나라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가 지금 이 백신 전쟁에서 사실은 밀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우리가 확실하게 충분한 백신을 확보하지 못하고 있는 게 현실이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이런 전쟁뿐만 아니라 사실은 지금 이 세상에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는 또 하나의 전쟁이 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바로 영적 전쟁이라는 거예요. 사탄의 나라와 하나님의 나라 사이에서 벌어지고 있는 영적 전쟁이에요. 이것은 사탄이 하나님을 배반한 이후로 지금까지 계속 진행되고 있는 치열한 전쟁입니다. 이 전쟁은 뭐예요? 결국은 하나님의 통치를 따르느냐 아니면 하나님의 통치를 거역하고 내 마음대로 사느냐의 문제거든요. 어, 사탄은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통치를 따르지 않고 우리 마음대로 살라고 자꾸 얘기하죠. 반면에 하나님은 구속의 방법을 통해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와서 이제는 하나님의 통치를 따르는 삶을 우리로 하여금 살 수 있도록 계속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고 계시죠. 이 싸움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치열한 전쟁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도 이런 영적 전쟁의 모습을 담고 있죠. 예수님과 논쟁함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공격하는 그 모습 속에 이 영적 전쟁이 사실은 들어있는 거예요. 이들의 공격은 크게 세 가지 방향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마치 우리 그 전쟁이 육지와 바다와 하늘에서 이렇게 벌어지듯이 당시 유대 종교자들은 세 가지 방향에서 예수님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 첫째 방향이 뭡니까? 예수님의 신적 권위를 향한 공격이죠. 누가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이 절에 그 얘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루는 예수께서 성전에서 백성을 가르치시며 복음을 전하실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장로들과 함께 가까이 와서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 권위를 준 이가 누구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네, 예수님이 가르치시는 말씀의 권위, 예수님께 역사하시는 치유의 권위, 뭐 여러 가지 권위, 그 신적 권위 자체를 향해 이들이 공격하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 공격의 방향은 뭡니까? 예수님을 정치적으로 공격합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이 그 얘기죠. 어, 여러분 한 절씩 볼게요. 이에 그들이 엿보다가 예수를 총독의 다스림과 권세 아래에 넘기려 하여 정탐들을 보내어 그들로 스스로 의인체하며 예수의 말을 책잡게 하니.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바로 말씀하시고 가르치시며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나이다.
우리 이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않으니까. 어떤 세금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으로 하여금 정치적으로 코너에 몰리게끔, 어, 세상 정부에게 뭔가 어려움을 겪게끔 지금, 어, 함정을 파고 있는 거죠. 세 번째 공격은 뭡니까? 예수님께서 평소 가르치신 진리 그 자체, 특별히 부활이라고 하는, 어, 부활의 진리에 대한 것을 공격하고 있죠. 누가복음 이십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가 그 얘기인데 한 절씩 보겠습니다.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두개인 중 어떤 이들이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우리에게 써 주기를 만일 어떤 사람의 형이 아내를 두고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를 취하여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그런데 칠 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아내를 취하였다가 자식이 없이 죽고
그 둘째와 셋째가 그를 취하고
일곱이 다 그와 같이 자식이 없이 죽고
그 후에 여자도 죽었나이다.
삼십삼 절 같이 봅시다. 일곱이 다 그를 아내로 취하였으니 부활 때에 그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네, 굉장히 뭐 이렇게 황당한 어떤 가정을 가지고 부활의 교리 자체를 지금 공격하는 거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한마디로 이걸 정리하죠. 어, 천국에서는 이 시집가고 장가가는 일 없다. 그 한마디로 그냥 all kill. 네. 그런데 왜 이들이 이렇게 공격을 할까요? 이 공격을 통해서 그들이 노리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결국은 예수님을 거절하고 예수님을 거역하게 만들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무너뜨리겠다는 거거든요. 즉 하나님의 통치를 무력화시키겠다는 거거든요. 나중에 우리가 성경 뒤에서 보면 알지만 결국 이들의 공격 때문에 예수님이 어떻게 됩니까? 유대교의 시각에서는 신성모독죄로 고발이 되고 또 로마 제국의 시각에서는 반란죄에 해당이 되어서 결국 예수님이 붙잡혀 가잖아요. 그리고 재판을 받잖아요. 그 재판의 결과가 뭡니까? 당시 최고의 형벌인 십자가형에 처해져서 죽임을 당하잖아요. 여기까지 보면 결국 사탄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를 완벽하게 이긴 것처럼 보입니다. 왜? 예수님이 결국 죽임을 당했으니까, 사형을 당했으니까. 그들의 의도가 성공한 것처럼 보일 수밖에 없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이 전세를 한순간에 완벽하게 역전시켜 버리십니다. 어떻게 역전시켜요? 이걸 알아야 돼요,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오히려 인류의 죄값을 대신하는 대속의 죽음으로 삼아버리신 거예요. 또 예수님의 삼 일 만에 부활로 더 이상 죽음이 왕노릇 못하, 왕노릇하지 못하도록 만들어버리신 거예요. 사탄은 예수님만 죽이면 끝이라고 생각을 하고 예수님을 죽이는 것에 온 힘을 기울여 가지고 결국 예수님을 죽이는 데 성공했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 죽음을 오히려 새 생명의 출발로 만들어버리신 거예요. 이렇게 가지고 하나님은 전세를 완전히 역전시켜버린 거죠. 할렐루야. 지금도 사람들은, 대부분 사람들은 죽으면 모든 것이 끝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목숨이 붙어 있는 동안, 또 이 세상에 사는 동안 내 맘대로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어, 인생을 실컷 즐기고 어, 그러다가 그냥 죽으면 그만인 거야. 이 세상이 뭐 별거야. 뭐 이러면서 살고 있잖아요.
근데 이거 이 생각은 사탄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만들려고 오래전부터 우리를 유혹해오는 사탄의 전략이거든요. 사탄의 이런 전략, 이런 유혹이 어, 이거 완전히 거짓말이라고 하는 것이 밝히 드러난 사건이 하나 있어요. 그 사건이 뭔지 아세요? 바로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요, 죽음으로 인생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당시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목격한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떻게 바뀌었어요? 부활 이전에는 그들도 우리와 똑같이 그냥 흔들리고 왔다 갔다 하고 막 이렇게 살았거든요. 그러다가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하고 나서부터 이 사람들이 완전히 바뀌었잖아요. 인생의 목적이 바뀌어버렸잖아요. 더 이상 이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확신이 너무 분명하니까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확실하게 정립이 되어버렸잖아요. 뿐만 아니라 부활의 목격자들이 증인이 되어가지고 나가서 이 사실을 막 알리고 증거했을 때 다른 사람들의 반응이 어땠습니까? 예수님 부활 전까지는 사람들의 반응이 미지근했는데 부활이 목격되고 난 다음부터 사람들의 반응은요, 폭발적으로 늘어났어요. 어, 그래서 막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갑자기 막 늘어나잖아요. 왜 이런 반응이 나타났겠어요? 당시 예수님의 부활을 증명할 만한 목격자들, 증거들 이런 게 너무나도 많고 너무나도 분명했던 거죠. 그래서 예수님 부활하셨다는 것을 의심할 여지가 없는 거예요. 지금도 사실은 이 예수님의 부활이 역사적 사실이라고 인정할 만한 증거가 많거든요. 충분하거든요. 어, 그것을 예수님의 부활을 부정할 증거보다는 인정할 증거가 훨씬 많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공부도 안 해보고 어, 알아보지도 않고 그냥 막연하게 어떻게 사람이 죽었다가 다시 태어나 이렇게 부인해서 그렇지, 정말 작심하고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책 몇 권 읽어보면 아, 부활이 역사적 사실적으로 과학적으로 분명하구나, 이걸 받아들일 수밖에 없어요. 이것을 우리가 정직하게 인정한다면 지금 죽으면 모든 것이 끝이라고 생각하며 산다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생각인가를 알게 되죠.
그리고 어 지금은 내가 정말 현명하게 산다는 것은 예수님을 믿고 죽음 이후를 대비하며 사는 것이 어 그게 정말 현명한 것이구나 라는 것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죠. 하나님 나라는 사탄의 배반 이래로 지금까지 계속 공격을 받아왔어요. 이게 어제 오늘의 얘기가 아닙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공격받을 때마다 많은 사람들이 그것에 실망하고 낙담해가지고 하나님을 따르는 삶을 거부하고 오히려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들이 생겨나잖아요. 그건 결국 결과적으로 뭘 얘기하는 거냐면 사탄에게 다시 굴복되고 말았다는 뜻이에요. 사탄이 왜 하나님 나라를 그렇게 공격하겠어요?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만이 진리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것을 모르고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뭐 비난을 받거나 욕을 얻어먹게 되면 그때마다 그것에 실망하고 낙담을 해가지고 하나님을 떠나고 교회를 떠나는 그런 사람들이 생겨난다는 것은 결국은 마귀의 그 전략에 넘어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뜻이죠. 결국은 넘어가는 사람만 손해인 거예요. 결과적으로 보면. 안타깝죠? 그러면 왜 세상은 이렇게 유독 교회를 더 심하게 비난할까요? 교회가 다른 종교들과 비교해서 더 타락하고 더 부패를 많이 해서 그럴까요? 그건 아니에요. 사실은 모든 종교를 다 까놓고 보면 그 안에는 다 뭔가 이렇게 떳떳하지 못한 뭔가 부패스러운 그런 것들이 다 갖고 있어요. 예외 없이. 왜 그러냐면 그 종교 자체의 문제라기보다는 그 종교를 추종하는, 추종해서 모이는 사람들의 문제거든요. 왜? 사람들은 다 뭔가 허물이 있고 뭔가 연약함이 있잖아요. 완벽한 사람이 얼마나 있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연약한 사람들이 종교라는 이름으로 모여가지고 같이 움직이다 보니까 그 안에 뭔가 좀 제대로 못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도 유독 교회가 더 비난을 받는 것. 그것은 교회만이 하나님의 나라이기 때문에 사탄이 그렇게 교회를 더 공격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은 지금까지 단 한 번도요, 우리한테 하나님 믿으라고, 하나님 믿으라고 설득하신 적이 없어요. 성경 어디를 읽어봐요. 설득한 적이 있나? 설득은 안 하고요. 그냥 믿으라고 선포하거나 믿으라고 명령할 뿐이에요.
그 명령에 우리가 순종하고 따르면 구원을 얻는 거고, 그 명령이 기분 나쁘다고 거절하고 안 따르면 멸망받게 된다는 것을 줄기차게 우리한테 알려줄 뿐이에요. 그런데 오늘날 우리 성도들은 또 우리 교회들은 복음으로 사람들을 설득하려고 그러죠. 왜 우리가 그래요? 왜냐하면 그들이 안 믿는 것, 못 믿는 것이 너무나도 안타깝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전도하다 보면 복음을 전혀 받아들이지 않고 말끝마다 따지고 꼬투리 잡아가지고 막 이렇게 안 믿으려고 이리 빠지고 저리 빠지고 막 이런 사람도 있잖아요. 그러면 얼마나 그들이 불쌍하고 안타깝습니까? 그러니까 어떻게라도 그들이 좀 믿어보게 만들라고, 믿게끔 도와주려고 우리가 최선으로 그들을 이해시키려고 하고 그러면서 여러 가지로 우리가 설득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많이 해봐서 알지만 그렇게 우리가 설득한다고 해서 믿어지나요? 예? 믿어지지 않아요. 복음은요, 선포하고 증거하면 그것을 듣고 믿게 된 사람만 구원을 받는 거예요. 아멘? 복음은 설득하지 않아요. 믿어야 함을 알려줄 뿐이에요. 따라서 복음을 전하는 우리의 역할도요, 설득하는 것에 있지 않아요. 복음을 잘 알리면 그 역할로 충분한 거예요. 우리가 전도 대상자를 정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에게 복음을 듣게 하는 것에 집중하는 까닭이 뭐겠어요? 그들을 설득해서 억지로 믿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억지로 교회에 나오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이유는 그들에게 바른 복음을 듣게 해서 복음을 믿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아멘? 지금 우리 목사님들이 제일 염려하고 걱정하는 것이 뭔지 아세요? 코로나 때문에 교회를 떠나고 또 하나님을 등지는 교인들이 많이 생길까 봐 사실 그것을 많이 염려하고 걱정하면서 기도하고 있거든요. 저도 사실 그런 걱정을 가지고 기도하는 시간이 많아요. 근데 그런 기도를 이렇게 하다가 어느 날 제 마음에 문득 드는 생각이, 하나님께서 지금, 하나님께서도 지금 나 같은 이런 걱정을 하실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근데 또 기도하면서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하나님은 저처럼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어떤 기대를 하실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떤 기대? 코로나 중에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성도, 또 오히려 믿음이 더 훌쩍 성장한 성도, 그런 성도가 누구일까? 어, 그거에 대한 기대감이 하나님이 더 크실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어, 교회사적으로도 보면 어떤 세계적인 큰 재앙이나 환란이나 전쟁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면 오히려 그것을 통해서 교회들이 더 단단해지고 더 내실 있게 성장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교회사가. 왜 그러냐면 아무래도 사람은 좀 편안하고 별일 없을 때는 나태해지기 마련이잖아요. 그러다가 어떤 큰 재앙을 만나게 되면 교회는 그 환난 가운데서 더 연단이 되고 더 정결하게 씻어지는 거죠. 과거 유럽을 휩쓸었던 그 페스트라고 하는 전염병 이후에도 교회가 나중에 결국 어떻게 됐어요? 오히려 교회가 개혁이 되고 그러면서 기독교는 더 크게 부흥했거든요. 아마 이번 코로나가 끝나고 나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어, 교회들마다 이런 개혁이 일어나고 부흥이 일어나는 그런 역사들이 저는 일어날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과 교회는요, 사탄의 공격을 받으면서 사실은 더 영적으로 순결해지고 강해지는 것이 정상이에요. 우리 한국 교회가 코로나를 거치면서 사실은 여러 가지 모양으로 연단을 받았잖아요. 뭐 욕도 많이 얻어먹기도 했고 뭐 그랬지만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한국 교회는 사실은 더 순결해지고 더 강해지고 있고 더 정상적으로 목회되어지고 운영되어지는 교회는 더 견고하게 서나가는 그런 지금 현상이 지금 교회 안에서 일어나고 있거든요. 큰 재앙과 사탄의 공격을 받으면서도 성도와 교회는 오히려 믿음이 더 견고해지고 순결해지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요, 전세를 역전시키는 분이거든요. 코로나 때문에 예배가 중단이 되고 교회가 비난받아서 사탄 입장에서는 좋아할 만한 일들이 많이 벌어진 것이 사실이죠.
그런데 그것 때문에 교회가 무슨 심각한 무슨 피해를 입거나 심각한 무슨 문제가 일어났느냐? 그럼 결과적으로 보면 그러지 않다는 거예요. 오히려 실제로 성도들은 또 교회들은, 건강한 교회들은 그런 상황 가운데서 오히려 믿음이 더 좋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예배의 소중함이 더 우리 안에 커지고 있다는 거예요. 교회는 더욱 내실이 단단해지고 있고 더 교회가 더 순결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동안 우리가 소홀히 여겼던 온라인 쪽의 분야에 오히려 선교가 더 폭발적으로 확장되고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런 사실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뭐겠어요? 사탄이 하나님 나라를 공격하면 공격할수록 하나님의 나라는 더욱 강해지고 더욱 단단해진다는 겁니다. 환난과 시험을 받으면 받을수록 우리 개인의 신앙도 더욱 강해지고 더욱 성숙해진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공격받는 하나님의 나라가 사탄을 향해서 역전하는 방법입니다. 아멘. 사탄이 우리의 죄를 공격할 때 사탄이 노리는 건 뭐겠어요? 낙담하고 그 죄책감에 빠져서 어, 힘이 빠지고 어? 더 이렇게 추락하는 걸 원하겠잖아요. 그러나 진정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해요? 죄를 공격하면 우리는 더 십자가 앞에 나아가서 우리의 죄와 허물을 고백하고 용서받고 정결하게 되는 일에 더 집중하잖아요. 사탄이 우리의 죽음을 가지고 공격할 때 우리가 막 죽음의 두려움과 공포 가운데 떠는 것을 사탄이 원하겠지만 우리 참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럴수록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붙들고 이 땅에서의 생명이 아닌 영원한 생명을 바라보면서 더 소망으로 불타오르는 거잖아요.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가 공격받고 내 신앙이 공격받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실망하고 두려워하여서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고 교회를 떠나는 것, 그것은요 결국 사탄이 원하는 것대로 되는 거예요. 결국 사탄에게 패배하는 것밖에 안 돼요. 그렇게 하기보다는 오히려 더욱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지함으로 나의 연약함과 나의 부족함을 바라보면서 주님 앞에 회개에 더 힘쓰는 거죠. 예수님의 부활을 더욱 굳게 붙들고 영원한 생명의 가치를 더욱 소중하게 생각하면서 나아가는 거죠. 우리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지 못하고 결국 이것에 실패하면 어떻게 될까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예수님을 공격하는 유대교 종교 지도자 같은 그런 상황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보다는 오히려 하나님의 나라를 공격하는 역할을 하게 돼버려요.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것과는 아무 상관없는 전통과 습관에 얽매여서 교회의 변화를 방해하는 그런 어, 역할을 하게 돼버리는 거예요. 결국은 교회 개혁과 교회 갱신의 장애물로 남게 되는 거죠. 다른 사람이 교회를 바르게 세워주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 각자가 하나님 말씀에 충실하게 변화받고 그래서 우리의 삶이 먼저 개혁이 되어질 때 교회도 덩달아 개혁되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개혁이 결국은 사탄을 이기게 하는 힘이 되는 거잖아요. 아멘? 그렇다면 세상이 교회를 비난할 때 우리 각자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세상이 욕한다고 우리도 같이 그냥 그들과 똑같이 손가락질하면서 왜 우리 욕해? 니들은 뭐 잘해? 뭐 이렇게 따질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의 역전의 방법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역전의 방법은 그럴 때에 더 우리는 십자가 의지하고 우리 각자의 연약함을 찾아서 진실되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것에 힘쓰면 되는 거예요. 음. 그리고 그럴수록 더욱 예수님 부활을 소망하면서 이 땅의 것이 다 아니라고 하는 믿음을 갖고 어, 너무 이 땅에 집착하지 말고 영원한 생명을 더 가치 있게 여기면서 어, 사는 거예요. 이 두 가지가 어, 우리가 세상과 사탄을 이기고 하나님 나라가 승리하는 삶의 방정식입니다. 아멘. 이것을 믿으시고 어, 교회가 또 내 신앙이 세상으로부터 손가락질 당하고 또 누군가가 나의 믿음을 어, 욕할 때 너무 그것 때문에 실망하지 마세요. 그럴 때 나에게는 무슨 연약함이 없는지, 그렇게 손가락질 받을 만한 나의 허물이 뭔지 그것을 찾아서 회개하면 되고, 이 땅에서 잘 살고 못 살고가 우리 인생의 전부가 아니잖아요. 그럼 설령 이 땅에서 내가 조금 모자람이 있고 부족함이 있어도 나에게는 천국에서 영원한 생명이 있다는 것을 알고 더욱 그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면서 이 땅의 삶의 연약함을, 부족함을 견디면서 살면 되는 거예요. 아멘. 이런 믿음이 우리 안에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